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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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그걸 왜 돌발 행동을 해?
아! 어? 그게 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슬슬 답답한 사초면 개추.
앞으로 어딜 가야 될지 길을 한번 봐. 위를 봐야지. 근데 충분히 가능해. 여기 위에 밟고 올라가도 되잖아.
무슨 소리예요?
요거, 요거, 요거 밟고 올라가도 되잖아.
아니, 그거 아까 죽었어. 그걸로 죽었어. 죽이려고요?
아니, 용이 죽이기 전에 네가 빨리 뛰어가면 되지.
일단 여기 가.
어, 일단 가.
아니, 존나 어려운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그렇지. 무빙을 하고 왼쪽.
아! 죽었어.
뭐야?
아, 길이 없어서.
아니란다.
길이 왜 없어? 거기 오른쪽에 있었구만.
<laughs> 없어져!
화이팅!
아! 사장님! 아! 길 잃었어!
유니님, 오늘 스물네.
진짜 큰일이다! 아, 그 말을 보았다. 내가 널 좋아하면 안 되냐? 안 돼! 오지마!
계약서에 키 누르지 말라는 건 없었잖아, 유니야.
아니, 여기 점프가 왜 안 되냐고!
왜 꼬꼬를 안 써? 나 답답해 죽겠네. 너 여기서 살 거야?
아니, 지금 의자 때렸지?
뭘 의자 때렸어. 그냥 부닥친 거야.
때렸어.
뭘 때렸어?
말.
그냥 부닥친 건데!
<laughs>
유니 화나게 해줘?
안 돼! 안 돼! 내리지 마!
포인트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키보드 내리지 마! 건드리지 마! 이거 내 거야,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씨발.
응.
치즈 바나나. 시원하게 먹네요, 커피.
어?
이 시간에 먹으려면은 유니를 응원하고 싶어서
아니, 디카페인이라 괜찮아. 난 자야지.
저야지 이러고 있어. 나 배터리 가서 지랄한다. 초코마피 한 조각 시켜놓고.